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것도 진짜 많은 분들이 되게 공감할 거고 되게 궁금해할 것 같은데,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이유.
음. 생각, 그러니까 생각이 생각만으로 이루어지고 이제 몸으로 안 나온다, 행동으로 안 나온다. 아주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망각 때문에 그래요. 쉽게 얘기했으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음,
그 말이 뭐냐면 내가 뭔가를 하기로 생각을 했어. 근데 이 생각이라는 거는 휘발성이 되게 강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떠올랐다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 내가 뭐 하려고 그랬더라?
아,
그냥 잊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맨날 강조하는 게 뭐냐면 메모하기, 일기 쓰기. 이게 둔필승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아마 하신 말씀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둔하게 쓴 필기가 총명함을 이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똑똑해도 대충 휘갈겨 놓은 그 메모 하나의 힘이 더 강력하다. 그건 거지. 그러니까 사람의 머리가 기억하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뭔가를 기록해두면 그거는 외장하드처럼 되는 거야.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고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서는 기억이 안 나더라도 그 메모를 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지. 그래서 알다시피 제가 메모 엄청 하잖아요. 전화하다가도 메모하고 아니면 운전하다가도 이제 녹음하고 그런데, 됐다마는 여기 바로 앞에 캔버스 걸려있잖아요. 저기 뒤에. 캔버스에 보면은 뭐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에 십 대 목표가 딱 적혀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십 대 달성 목표. 그러니까 저도 이걸 잊지 않기 위해서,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 눈에 가장 잘 보이는 데에 진짜 크게 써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침에 이 책상에다가 앉았을 때, 일하다가 도중에, 퇴근하기 전에 눈만 뜨면은 저게 보여, 안 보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맞아. 내가 올해는 이걸 하려고 했지. 그래. 그래서 어떤 행동의 결정을 내릴 때에는 저걸 기준으로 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저 목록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하고 있나? 아, 쓸데없는 걸 하고 있나? 라는 걸 제가 기준이 되는 거지. 생각하는 거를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일단은 내가 그 생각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거를 떠올리게 해주는 장치를 많이 해놔야 돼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목표를 엄청 큰 캔버스에 써가지고 눈에 보이는 데 걸어두고, 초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머릿속에 계속 남기 때문에 나중에는 안 해도 되는데, 처음에 뭘 해야 되냐면 카드도 가지고 다녀.
음,
카드에다가, 그것도 봤죠? 이렇게 조그만 메모지에다가, 제 강연 오신 분들 중에서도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조그만 카드에다가 올해 목표를 써가지고 넣고 다녀요. 그때는 아직 내가 다 외우거나 완전 내 몸에 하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목표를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보고, 그리고 그 목표를 세우는 데 시간을 상당히 많이 들였죠. 공을 많이 들였어요.
스케줄은 항상 자기 전날에 세우는데 올해 목표도 올해 일월에 세우는 게 아니라 이천십구 년 십이월 한 달 동안에 내년 계획 쓰는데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 그래서 그렇게 크게 캔버스도 걸고 조그만 메모장 가지고 다니면서 내 생각이 잊혀지지 않게 계속 보고 일기 쓸 때, 그러니까 다음날에 스케줄을 짤 때 항상 그 일기 쓰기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여기 남겨놓을게요. 일기 쓰기 할 때 항상 그 위에다가 단기 목표, 장기 목표, 중기 목표 이렇게 써놔요. 같이. 안 까먹게. 이 모든 일들이 결국은 내가 해놓은 생각을 잊지 않기 위한 작업들이야. 장치들. 왜냐면 자꾸 까먹으니까 계속 기억을 시켜줘야 돼. 야, 너 이거 하기로 했잖아. 너 이거 잊으면 안 돼. 라는 것을 계속 해주면 행동으로 나와. 이,
의지의 문제가 아니네요.
어, 의지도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뭘 의지라고 하려면은 내 뜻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조차 생각이 안 나면 안 되니까.
있어야 되는데 머리에. 음,
그러니까 일단 어디까지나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것, 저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그냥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잊어버려서. 안 그러면 계속 다른 일들이 들어와서 안 하게 된다는 거. 그 다음 또 이제 아이러니하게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면 생각이 너무 많은 거야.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제 강의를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강연도 하고 일일 특강도 하고 이것저것 하는 게 많은데 이 모든 것들이 최근에 갑자기 생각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몇 년 동안 생각은 진짜 많이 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도 원래 하던 다른 일들을 하면서도 아, 이렇게 해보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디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메모는 열심히 했지. 근데 못했어. 왜냐면 아무도 안 오고 이걸로 못 먹고 살 것 같고 이거 내가 하는 거 사람들이 좀 우습게 생각하지 않을까?
음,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등등등 그런 생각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책임져야 될 건 늘어가잖아요. 원래 처음 고민했을 때는 아직 결혼도 안 했을 때였는데 지금은 결혼하고 애가 점점 이제 둘이 되고 다 커가니까 생각이 거듭될수록 이거를 하기엔 리스크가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행동으로 못 연결시키는 이유는 생각 때문에. 생각이 행동으로 안 나는 이유는 생각 때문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생각의 양의, 양이나 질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생각이 많아지면 생각이 없는 거랑 똑같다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Think less, act more 해야 돼. 생각 줄이고 행동을 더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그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고 생각을 어떻게 줄이는 방법을 좀 얘기해줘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그런 고민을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제 인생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 말이기도 한데 깃털처럼 가볍게.
행동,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생각은 이제 눈덩이 같아가지고 아주 작은 생각이었는데 꼬리에 꼬리를 물고 눈덩이처럼 순식간에 불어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의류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그냥 샘플 하나 만들어서 팔아보면 돼. 그 생각은 괜찮은데, 아니 근데 그러면 수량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수량을 하려고 그러면 항목도 많아져야 되고 특허는 내야 되고 뭐 상표는 어떻게 해야 되고 매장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커지면은 아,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아주 작은 실천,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보는 거. 행동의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바로 할 수 있도록 만들면 돼요. 생각을 줄이려고 하지 말고 행동의 크기를 줄이는 거. 생각은 사실 컨트롤이 안 돼. 생각을 어떻게 조그맣게 줄여. 그죠? 그러니까 생각을 어떻게 줄이냐라는 질문보다 어떻게 행동을 축소시켜가지고 바로 해볼 수 있게 만들까? 컴팩트한 사이즈로. 생각을 확장시키면 무한하기 때문에 생각의 영역이라는 게 어떻게 내 행동을 축소시켜가지고 작은 것부터 해볼까? 어떻게 think less 하고 act more 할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이제 또 내용이 또 이제 정리를 또 해보자면, 생각이 행동으로 나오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망각 때문이다. 내가 생각한 걸 아이디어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일기장에 일주일 뭐 한 달 내내 똑같이 등장하는 주제들이 있어요. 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계속 써놔야 돼. 안 그러면 잊어버리거든. 여기 지금 컴퓨터, 지금 컴퓨터에도 보면은 그 sticky 메모라고 그 있잖아. 그 기퉁이 해놓는 거. 거기다가 다 적어놓고. 아무튼 안 까먹도록 자기만의 그런 장치를 많이 해둬야 되고, 두 번째가 생각. 생각이 너무 많은데 생각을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바로 할 수 있게. 생각이 많으면 진짜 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못해. 생각을 단순하게 하고 그 행동을 조그맣게 만들어 바로 실천할 수 있게 만들면은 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올라간다는 거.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유익한 콘텐츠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